친구들 안녕? 럭키강이의 강이에요. 오늘은 여러분께 강이의 소중한 친구를 소개하려고 해요. 빠밤! 강이는 소중한 인연을 만나 결혼을 하게 되었어요. 친구들에게 미리 기쁜 소식을 전해주지 못해서 미안해요. 많은 친구들의 사랑 덕분에 재밌고 보람된 일을 하면서 기쁠 때나 슬플 때나 항상 지켜봐주고 응원해준 친구를 만나 평생 함께 하려고 해요. 1년 넘는 동안 데이트도 여행도 하지 못했지만 투정없이 강이를 바라봐준 친구가 너무 고마워요. 성격, 먹는 음식, 취미 등 서로 맞는 부분이 많아 앞으로 싸우는 일은 많이 없을 것 같아요. 하하하하. 그럼 강이의 결혼식 현장을 다 같이 가볼까요? 고고!
강형 결혼 축하드립니다.
럭키 강이 그래도 같이 한 시간이 많았는데 이렇게 결혼을 하게 되니까 너무 축하하고.
안녕. 강형 축하해요. 결혼 축하드리고 행복하게 오래오래 사세요.